자, 그 다음에 굿락을 알려드릴게요. 얘는 화면을 2분할해서 보는 거라서 네티를 응원하면서 뭐 네이버 검색 총공을 한다든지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얘도 똑같이 갤럭시 스토어에서 하시는 거예요. 구글 스토어 아니에요. 갤럭시 스토어에 돋보기 누르셔서 굿락, 한글로 굿락이라고 넣으시면 여기 색종이 4개가 나와요. 이 앱을 설치하시고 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굿락에 들어가자마자 손바닥이 펼쳐져요. 자, 손바닥 누르세요. 멀티스타. 그리고 멀티 윈도우 빠른 실행이라는 거를 활성화시키시고 밑에 분할화면 열기 요것만 클릭해주면 끝나요. 다른 거 설정할 것도 없어요. 자, 어떻게 사용하냐면 밑에 세로줄 4개가 있어요. 요 세로줄을 누르시고 나면은 이렇게 아이콘이 위에 떠요. 얘를 눌러주면 분할 화면으로 열기라는 게 있어요. 누르시면 위에는 아까 그 앱이 뜨시고 밑에는 다른 앱을, 저는 유튜브를 한번 선택해 볼게요. 예, 유튜브가 지금 잘 재생이 되고 있죠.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자, 다른 방법으로 하고 싶으면 이렇게 쭉 내리면 다시 하나로 펼쳐지기도 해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 유튜브를 기본으로 한번 켜볼까요? 자, 그리고 밑에 세로줄을 누르시고 화면이 아이콘이 나오면 눌러서 분할 화면으로 열기 누르시고 창이 2분할 되면은 밑에서 뭘 눌러볼까요? 원하시는 벅스를 한번 눌러볼까요? 벅스. 벅스가 잘 재생이 되고 있는 재생각 두 줄이 보이죠? 그러니까 뭐 위에서는 네티가 돌아가는데 밑에서는 카페에 글을 쓴다던가 네이버 검색 총공을 하면서 밑에서는 멜론이 돌아간다든가 3개, 4개 앱을 2분할해서 보시면서 언제든지 응원을 동시에 다 하실 수 있어요. 인스타 하시면서 유튜브 뭐 댓글을 쓰실 수도 있고 네티 쓰시면서 유튜브도 쓰실 수 있고 뭐 이제 팬덤이 적어서 뭐 화력이 분산돼서 이런 거는 걱정하실 필요가 없죠. 지금 이 4개의 앱 있으면. 그리고 유튜브 프리미엄이 아닌 경우에는 재생 목록이 끊어지기도 하거든요. 걱정 없다는 거죠. 매크로 디로이드 있으니까요. 그리고 전화가 왔다가 유튜브 프리미엄은 안 꺼지는데 무료 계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단이 되잖아요. 그래도 내가 플레이하는 버튼 누르는 걸 깜빡 잊었다 하더라도 2분 있다가 알아서 눌러준다는 거예요. 계속 재생이 되는 거죠. 신경 안 써도 되는 거예요. 멜론도 다시 끊어졌는데 뭐 혹시 다시 누르는 거 깜빡할 수 있죠. 바쁘면. 그래도 그냥 내버려 둬도 20초 있다가 다시 지가 알아서 플레이 버튼을 눌러주는 거예요. 신경 써지지 쓸 게 없는 거죠. 반복 재생 버튼 누르고 시청 기록 삭제만 가끔씩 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거보다 더 쉬운 방법은 없는 거예요. 한번 배우면 그걸로 끝이죠. 다시 설정할 것도 없어요.